안녕하세요, 기우쌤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제가 일일 카페를 하는 날인데요. 원래는 조금 일찍 도착해서 이것저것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오전에 지금 일이 많아가지고 일 처리하다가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어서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 운전 중이라서 정신이 없으니까 제가 조금 있다가 카페 도착해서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
언니 안녕하세요. 사람 왜 이렇게 많지? 제가 사준 옷인데요.
맞아.
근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?
그리고 나도 깜짝 놀랐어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열아홉 살.
열아홉 살? 수능은 봐요?
저희 수능 버렸어요. 수능 안 보고 수시로.
아. 안에 시럽 들어가 있으니까 잘 저어서.
아, 네. 아, 네, 네.
아, 싫어? 하나, 둘. 이번 주 돼요?
네, 이거 봐요.
이번 주 돼요. 유경아. <laughs>
대박.
이번 토요일에 예약 잡아줘.
네. 지금? 아니.
얼굴 안 나오게 한 번만 찍을게요. 사진 누가 누구 아 누가 주는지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서. 연출 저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팬이라서 왔는데 저희 라떼 두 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라떼 두 잔. 결제 결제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결제는 해주신다고 해서 왔는데. 아, 네.
오케이 오케이.
저 혹시 빵도 있나요? 빵?
오케이. 뭐라고?
빵, 빵 있나요? 빵?
아, 빵은 결제하셔야 돼요.
아, 제 팬이면 빵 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어, 어, 네, 빵 제가 하나씩 드릴게요.
아, 정말요?
네.
역시 인성이 갑이라는 소문이 맞네요. 기우쌤 인성 논란에 대해서 아십니까? 아니, 아니, 아니요.
셀프 결제할 거야?
아니, 형이 해주죠.
두구두구두구두구.
결제
금액, 금액 얼마인지 얘기 안 할 거야.
아, 안 할 거예요?
결제할게요. 여기다 대시면 돼요.
선생님 웃으시고요.
돈 많이 벌었다. <laughs>
<laughs>
어, 여기 서명해달라는데요?
서명하면 되는 거지? 그럼. 음.
성규.
됐어요?
네.
아, 돈 많이 벌었어요. <laughs>
가랏 유경문. 편지들. 어, 여기도 막 편지 써있어.
이건 뭐예요, 근데?
이거 슬라임.
아, 소, 소주.
어, 내가 소주 좋아할 것 같다고 슬라임. <laughs> 그리고 캘리그라피.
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.
이거 진짜 이쁘다. 내 것도 이쁘지만. 오늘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놀비라. 오늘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원래 저는 줄 쓸 거 생각도 못했거든요.
진짜 안 오면 어쩌지 했는데.
어, 맞아. 나 진짜 안 오면
유경아, 안 오면 어쩌냐.
근데 안 오면 서운할 것 같고 많이 오면 또 커피값이 걱정이고.
커피값이 걱정이고. 어, 쓸쓸.
괜찮아? 진짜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많아가지고 아까 중학생인데 대전에서 혼자서 오신 분도 있었고 선물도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왠지 과자는 다 유경이가 먹을 것 같은데
같이 먹으라고 했어요, 아까.
어, 다음번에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만날 수 있는 이벤트를 많이 기획했으면 좋겠어요. 되게 재밌었어 나는.
저 약간 사랑받는 기분이었어요.
사랑받는 게. 어 맞아, 정말
어, 진짜.
우리를 위한 이벤트였어 사실. <laughs> 너무 재미있었고 선물도 많이 받았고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종종 기획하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너무 좋았어요.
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안녕.